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 주둔하던 미군이 5월 1일부터 철군을 시작해가지고 9.11 테러 발생 20주년인 9월 11일 이전에 모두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2001년 알카에다의 9.11 테러로 촉발돼가지고 20년을 끌어왔던 이 아프간 전쟁에 대한 종언을 고한 겁니다. 미군이 이 아프간 전쟁에서 철군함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 역사상 가장 긴 전쟁도 이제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미군 사망자는 2420명, 부상자는 2만 명에 달했고요. 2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2230조 원 정도의 예산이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1년에는 한때 최대 10만 명까지 증파됐던 미군은 지금 현재 한 2,500명 정도 이렇게 줄어든 상태인데요. 이마저도 이제 모두 철군하기로 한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군의 아프간 철군과 관련해 가지고 빈 라덴이 제거가 됐고 알카에다가 아프간에서 분해됐다 그러면서 분명한 목표로 전쟁에 나서서 그 목적을 달성했다 그러면서 이 철군의 당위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과 러시아라는 더 큰 도전에 대처하고자 미국 외교 정책을 조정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미군의 아프간 철군 발표에 대해서 AP통신은 철군 발표는 바이든 임기 초반 가장 중요한 외교 정책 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만은 반면에 로이터 통신은 명백한 승리 없이 철군함으로써 미 군사 전략에 대한 사실상의 실패를 인정한다는 비판에 스스로 직면했다, 이렇게 촌평을 했습니다. 자, 미군의 아프간 철군은 이미 지난 트럼프 대통령 당시에 결정된 거죠. 그때 이제 탈레반 측하고 합의했던 5월 1일보다도 4달이 더 늦춰진 겁니다. 한편 현재 7,000명에 달하는 이 아프간 주둔 나토군도 이 바이든 대통령의 결정에 맞춰서 함께 철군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미군의 아프간 철군이 공식 발표되니까 가장 놀란 나라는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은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한 후에 현지의 혼란이 신장 지역에 위험이 된다고 판단하면 현지의 평화유지군 파견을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발표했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이 아프가니스탄에 군대를 당장 보내지는 않겠지만 현지의 정치적 안정을 촉진하고 중국의 안보 위협을 줄이기 위해서 역내 다른 나라들과 협력해가지고 필요할 경우 평화유지군을 보낼 수도 있다 하는 것이 이 S신표의 보도 내용입니다.
상하이 사회과학원의 순치 국제관계 전문가는 SCMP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군 철수 후에 아프간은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현지 안보 상황이 심각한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게 되면 중국은 현지 자국민, 기업의 안전과 이익을 지키기 위해 인도적 지원과 함께 평화유지군을 파견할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사실 이 중국의 아프간에 대한 평화유지군 파견 발언은 좀 생뚱맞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제까지 조용히 있다가 왜 갑자기 평화유지군이라는 명목으로 이 아프간 파병을 하는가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거죠. 그런데 중국이 이 아프간에 대한 병력 파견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도 중국의 핵심 이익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렇다면 미군의 아프간 철군이 왜 중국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중국의 신장 위구르의 이슬람 세력 탄압 때문입니다. 중국이 자초한 결과라는 거죠. 중국은 2016년부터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위구르족 무슬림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슬람 세력이 보기에 신성모독에 가까운 행동들을 일삼았습니다. 위구르족의 이슬람 종교는 청조, 그러니까 청나라 때부터 한 300년간 흔들림 없이 그들만의 고유한 문화와 종교를 유지해왔습니다. 중국의 문화에 전혀 동화되지 않고 그들만의 정체성을 지켜온 겁니다. 그런데 그런 위구르족에 대해서 중국은 하나의 중국이라는 동화 작업의 일환으로 2016년부터 대대적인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호주의 싱크탱크인 호주 전략정책연구소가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요. 중국은 그동안에 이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만 8,500개에 달하는 이슬람 예배당 모스크를 파괴를 했고요. 7,500개를 훼손시키면서 종교 말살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 와중에 모스크를 공중 화장실로 개조해가지고 아주 저주를 퍼부은 거죠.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슬람에서는 엄격하게 금지되는 술과 담배를 판매하는 공간으로 완전히 탈바꿈을 해가지고 이른바 신성모독을 거침없이 자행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무슬림에 대한 도전이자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철저하게 무시하는 만행이었습니다. 그래 안 해도 중국의 이슬람 종교 탄압에 분개하던 이슬람 세력들은 지난 2월에 영국의 BBC에서 무슬림에 대한 인종청소, 제노사이드 만행을 폭로하게 되니까 세계 각국의 이슬람 세력들, 정확히 말하자면 수니파 무슬림들이 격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장 위구르에서 탄압받고 있는 이들이 바로 수니파 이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슬람 세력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 나라들에 대해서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들이 왕성하게 펼쳐졌다는 점이죠. 자, 그래 안에도 중국의 무리한 일대일로 사업 때문에 고통받던 나라들이 신장 위구르에서의 이슬람 탄압에 대한 분노까지 겹치면서 이 반중 정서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대표적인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비롯해가지고 일대일로의 핵심 국가이자 중국의 철저한 우방으로 여겨왔던 파키스탄, 그리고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등지에서 강력한 반중 운동이 벌어지면서 사회 문제가 되었는데, 우연찮게도 이들 나라들 모두가 이슬람 수니파 세력이 주류로 포진되어 있는 나라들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알카에다와 ISIS는 이미 중국에 대해서 성전, 이른바 지하드를 선포했습니다. 이슬람에서의 성전이라는 것은, 지하드라는 것은 종교적 신념을 위해서 기꺼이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그야말로 생명을 건 싸움을 말합니다. 사실 1979년부터 1989년까지 10년 넘게 이 아프가니스탄과 전쟁을 벌였던 소련이 지옥을 맛보고 퇴각을 해가지고 결국 국가 붕괴의 길을 가게 된 것도 바로 이런 이들만의 성전 때문에 그 영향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중국을 선언한 이슬람 세력들, 특히 이 수니파 세력들이 중국에 대해서 성전을 선포했다는 것은 중국에게 있어서 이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수니파 원리주의자들이 결성한 이 정치단체인 이 탈레반을 비롯해가지고 이슬람 세력들은 그동안 미국이라든지 서방 세계를 주적으로 삼고 테러들을 이렇게 자행해 왔는데, 이젠 그들의 새로운 주적으로 중국이 떠올랐다는 거죠. 여기에 중국을 더욱 공포스럽게 만드는 게 뭐냐면, 이 신장 위구르에서 중국의 탄압으로 인해서 탈출한 이들이 만든 동튀르키스탄 독립운동, 이걸 이제 줄여서 ETIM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ETIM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동부 파키스탄의 북부 산악지대에서 탈레반은 물론이고요, 전 세계 수니파 무슬림의 지원을 받으면서 급속하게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미군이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이들의 발호를 진정시켜 왔는데, 미군이 이제 빠지게 되면 일단 이들 반중국 세력이 엄청나게 확산되면서 중국에 직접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중국에 탄압받는 신장 위구르인들의 합세가 이어지면서 중국으로서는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일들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 중국의 아프간 파병론이 나오는 것도 바로 이런 대외적으로는 아프간의 평화 유지가 목적이긴 합니다만은 사실상 그동안 힘도 능력도 없는 아프간 정부군을 대신해 가지고 탈레반의 확장과 준동을 막았던 유일한 군사조직, 그게 바로 국제안보지원군이었는데 이 국제안보지원군의 빈자리를 대신 채워가지고 중국으로의 영향력을 조금이라도 억제시켜 버리려 하는 그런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문제는 중국 인민해방군이 마음대로 국제안보지원군으로 아프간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국제적 승인이 있어야 되는데 미국이 이를 도와줄 리도 없고 그렇다고 이 문제를 유엔 안보리에서 논의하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미군과 나토군이 중심이었던 이 국제안보지원군이 사라지면 당장 이 동아프가니스탄은 탈레반과 국제수니파의 강력한 지원을 받는 동튀르키스탄 독립운동 ETIM, 다시 말씀드려서 신장 위구르 독립운동 단체가 대대적으로 확산될 것이다. 이건 누구든지 예상을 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힘을 얻게 되면 이들이 중국과 정면 대결하는 양상으로 번져갈 가능성도 아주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 독립운동 단체는 우선적으로 중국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을 붕괴시키는 쪽으로 활동을 개시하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송유관 사업에 대한 공격일 겁니다. 이미 미얀마의 짜육 투표하고 또 쿤밍에 이르는 송유관을 지키기 위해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미얀마 국경을 넘어서 병력을 투입한 사실이 밝혀졌죠. 그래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동투르키스탄 독립운동 ETIM이 표적을 파키스탄의 카라치에서 신장 위구르 지역을 잇는 송유관을 찍고 공격을 감행한다 그러면 중국의 에너지 공급은 엄청난 위기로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 안 해도 중국은 미국과의 충돌로 인한 대대적인 경제전쟁, 외교전쟁을 치러야 하는 처지죠. 여기에 대만 독립 문제는 물론이고요. 심지어 일본과도 심각한 갈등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신장 위구르로 인한 종교전쟁까지 치러야 될 위기를 중국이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중국 인민해방군을 아프간으로 파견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아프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파병을 요청한다 그러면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겁니다만은 문제는 그렇게 아프간 전쟁에 개입하는 순간 소련과 미국이 걸어왔던 아프가니스탄의 저주라는 사슬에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인명피해는 물론이고 엄청난 천문학적 재정을 쏟아부어야 되는 상황. 그러면서도 별 소득은 없는 그런 무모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다가 만약에 중국 인민해방군이 아프간에 파병된다 그러면 그야말로 중국은 이슬람 세력과의 끝이 없는 전쟁을 치러야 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은 이 아프간 국경에서 동튀르키스탄 독립운동 ETIM 활동을 와해시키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이 국가안전부 요원들을 은밀히 동부 아프가니스탄에 파견해가지고 위구르족 지도자들을 비롯해가지고 그들을 보호해준 마을에 대한 이 사보타주 공격을 수행하면서 수니파 부족 지도자들을 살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것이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자, 이렇게 자주국방 네트워크의 이일우 연구원이 차이나랩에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지난해 12월 아프간 정보국 NDS인데요. 이 NDS가 중국 안전부, 국가안전부의 아지트로 사용되던 식당을 급습해가지고 중국인 요원인 리양량과 샤홍 등을 체포하면서 모든 것이 다 백일하에 드러나게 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아프간에 중국군을 파견한다 그러면 이 수니파 지하디스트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이일우 연구원의 분석이죠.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특히 중국군의 아프간 파병 검토 소리 나올 즈음에 모하메드 나임 탈레반 대변인이 뭐라 그랬느냐? 우리는 조국에서 모든 외국군이 완전히 철수할 때까지 아프간에 대한 결정을 내릴 그 어떤 회담에도 참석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모든 외세의 철군을 공개적으로 요구를 했습니다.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중국이 군대를 아프간에 파견하게 된다 그러면 중국은 이슬람 세력들, 특히 수니파의 제1의 공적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신장 위구르의 독립운동까지 확대되면서 중국은 곤혹스러운 처지로 몰릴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고 이 동튀르키스탄 독립운동, 이 ETIM 세력이 확장 일로를 거치면서 신장 위구르의 그런 독립운동으로 이어질 것이 뻔한데 가만둘 수도 없는 것이, 가만히 있을 수도 없는 것이 중국이 지금 처지입니다. 신장 위구르가 시끄러지면 곧바로 티베트 지역도 문제가 될 것이고요. 이건 곧 중국의 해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중국은, 아니 어떻게 보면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 주석은 진퇴양난에 빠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Why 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